어렸을 때부터 이 조립식 프라모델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
아, 음악을 들으면서 막 거의 새벽까지 잠 못 자고 막 그랬던 기억이.
음. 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나중에 다 편집하면 되니까.
그래, 어. 그래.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최근에 그 스피커와 앰프, 뭐 소스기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오백만 원 미만 뭐 이 정도 시스템으로 입문하면 뭐 어떤 기기로 이렇게 매칭하면 좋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김편님과 함께 좀 앰프와 스피커 그리고 소스 기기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는데, 김편님은 어, 만약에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좀 구성하실 건가요?
음. 음. 근데 저런 궁금증은 들 것 같아. 왜 하필 오백만 원이냐? 삼백만 원도 아니고 백만 원도 아니고.
네. 아,
그러면 일단 세 가지 경우 백만 원이 왜 우리가 선택을 안 했는지, 삼백만 원도 왜 아닌지.
네. 네. 음,
일단 백만 원은 너무, 그러니까 구색을 맞춰서 구비는 할 수가 있는데 내 입장에서 만족스러운 소리 나기가 쉽지 않아.
네.
그치?
네.
그러니까 스피커하고 앰프하고 소스기기까지 다 포함을 해서 백만 원이면 물론 소리는 날 수 있고 뭐 스트리밍 서비스도 들을 수는 있는데 이거 갖고서 우리가 원하는 최소한의 어떤 음질 마지노선을 맞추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백만 원은 좀 아닌 것 같고.
음.
어.
네, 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제 주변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회사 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월급 받고 이런 친구들한테 가끔 그, 어, 질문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보면은. 근데 그럼 예산이 얼마나 <laughs> 물어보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평소에 이제 뭐 리뷰하거나 뭐 제 집의 시스템도 그렇지만 이제 기본 막 몇천만 원 뭐 이렇거든요, 사실. 음. 김편님 지금 시스템도 그렇고, 근데 사실 대중적으로 가장 일반적인 이제 직장인이 구입할 수 있는 거는 한 이삼백만 원, 최대 맥시멈이 제가 볼 땐 시작할 때는 오백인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오백.
사실 오백만 원도 입문할 때는 되게 좀 힘들어하는 <laughs> 사람들 많아요.
부담되는, 아니, 그거 진짜 부담되는 가격이지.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최소의 마지노선은 한 삼백만 원인데 왜 삼백만 원으로 지금 오늘 이렇게 선택을 안 했냐면 삼백만 원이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원하는 음질은 나올 수 있지만은 금방 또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네. 네. 그렇죠.
어.
사람 마음이 되게 간사해서 금방 좀 싫증이 날, 예, 그런 여지가 많아요.
음, 음. 그렇지. 어, 근데 경험상 오백만 원 조합으로 하면, 오백만 원 예산에서 하면은 정말 몇 년은, 아니면 그 취향에 따라서는 정말 평생 갈 수도 있을 만한 조합이 가능하거든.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어, 전체적인 시스템을 구성할 때 일단은 소스기기, 앰프, 그다음에 스피커 이 정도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구성이잖아요. 그 중에서 일단은 자기 취향의 어떤 직결되는 부분들이 이제 일단은 스피커고, 예, 스피커를 일단은 좀 골라보죠.
그렇지. 음.
그러면은 삼백, 그런데 제가 볼 때 한 오백만 원 예산이면은 음. 사실 입문할 때는 스피커에 좀 올인하는 게 전체적인 그 퍼포먼스, 가격 대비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가장 좋거든요.
그렇지. 그 스피커가 이제 좀 중심을 잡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어, 이삼백만 원대 좀 스피커 오백만 원 전체 예산에서 예, 그 정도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어. 음.
김편님, 첫 번째 뭐 추천할 만한 스피커 뭐가 있을까요?
음. 첫 번째는, 어, 저번 그 bookshelf 우리 이제 이야기할 때도 얘기를 했지만은, 어, 하베스, 어, 피쓰리 이에스알, 그러니까 신형 거 가격까지는 모르겠는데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이면은 그 밀폐형, 그 하베스의 전통에 있는 그 밀폐형 bookshelf 스피커를 사갖고, 그 정도 되는 이 하베스 피쓰리 이에스알 정도 되면은 애호가들도 매니아들도 많고 정말 만족스러운 음이 나올 것 같아.
네. 아, 네. 음, 네. 네.
그래갖고 요 대신 전제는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한다는 전제로.
음, 네, 네. 음, 그, 그렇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생각나는 게 뭐냐면 그라함.
어, 그럼 좋지.
예, 영국의 또 그라함은 뭐 피쓰리가 이제 엘에스 쓰리 슬래시 파이브 에이의 어떤 그 최신 어떤 변형이잖아요.
그렇지.
그렇게 보면은 로, 그 그라함의, 어, 그라함이 발매했던 차트웰이죠. 정확히는 그라함이 차트웰의 그, 어, 그거를 복각해낸 쓰리 슬래시 파이브 에이 그 제품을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두 개 다 그 엘에스 삼 다시 오의 어떤 그 우산 아래에 있다고 봐야 되겠지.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비비씨 이제 비비씨가 근데 당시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 영국의 국영방송국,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케이비에스 같은 그런 곳이거든요.
음. 음.
근데 전 세계적으로 뭐 사실 비비씨가 이룩한 뭐 그런 업적이나 이런 걸 굉장하고, 거의 스피커, 그러니까 오디오 업계까지 이제 영향을 끼친 거잖아요.
음. 그렇지. 미쳤으니까.
예. 그러니까 최근에 구할 수 있는 비비씨 라이센스 스피커라면은 저는 하여튼 뭐 김편님이 추천한 하베스 제품도 좋고, 최근에 또 그람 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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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그리고 이거 혹시 또 오해하실까봐 우리 아까 얘기 좀 잠시 나눴는데, 이거는 진짜 그 어떤 업체에 부탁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 특히 뭐 광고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우리 동호인들, 애호가 또 평론가, 우리 뭐 그런 순수 그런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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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예. 음.
어, 이거는 분명히 이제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제가 시작하면서 이 얘기를 할까 하다가 또 까먹었어요.
음, 음,
사실 이렇게 저는 이걸 너무 막 방송이다 이런 걸 의식을 또 많이 안 하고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laughs> 근데 뭐 사실 오늘 얘기하는 거는 사실 제가 평소에 써봤던 거, 그리고 제가 집에서 또, 어, 최근에 좀 계속 사용하던 거, 예, 이런 걸 중심으로 얘기하려고 그러고, 지금 이게 중앙에 이렇게 잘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봤겠지만 W 슬림 라이트라고 이제 국내 그 웨이버사에서 만든 건데, 이게 집에서 제가 쓰던 건데 오늘 가져왔어요.
어, 음, 그렇지.
예, 요거와 또 좀 매칭을 이룰 만한 뭐 이런, 어, 스피커나, 아, 이런 것도 좀 소개하면 좋을 것 같고 해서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스피커가 됐든 앰프가 됐든 어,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직접 써봤거나 리뷰를 했거나 정말 우리가 감탄을 했고 이 오백만 원 조합에서 충분히 검증, 우리 나름대로 검증이 끝난, 어, 우리의 픽업 그런 모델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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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그럼 첫 번째 스피커 뭐 추천했고, 예.
음, 이제 하베스 그람 됐고,
저는 그 다음으로 뭐 좀 생각나는 게 비엠더블유가 팔백 라인업 중에 이제 뭐 제일 싼 게 팔공오인데 그 너무 <laughs> 가격대가 좀 넘어가가지고 그거 말고 추천할 만한 거는 칠공오, 칠공오 시리즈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거 비싸지? 어, 너무 비싸지. 음, 음,
칠공오 에스투 뭐 시그니처 모델도 나왔고요.
그렇지.
저 직접 뭐 공식적인 뭐 리뷰도 했지만, 아, 이 정도면은 집에서 방에서 듣기에 아, 가격 대비 정말 좋다, 그런 생각을 했던 bookshelf거든요.
음, 그렇지. 그게 트위터만 팔공오랑 다르고 midwoofer는 Continuum Cone 맞지?
예, 예. 예, 컨티뉴 콘을 그대로 썼어요.
똑같지? 그치? 어,
그래가지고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이게 거의 반 가격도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렇지.
예, 예.
어,
그래서 그 제품은 하여튼 뭐 오백만 원 예산이라면은 좀 충분히, 어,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충분히. 어, 어, 나도 저저번 달에 이제 리뷰를 했는데 어, 역시 그 칠공오 시리즈 좋은 것 같아.
예. 음, 예, 예.
그리고 에스투에서 시그니처가 되면서 조금 바뀌었거든.
예.
그러니까 걔네가 네 번인가 다섯 번 역대 시그니처 모델이 나왔었는데 시그니처 모델이 나왔을 때마다 역시 비엠더블유가 뭔가를 새로 집어넣거나 하는 느낌이 오거든.
예, 맞아요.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시그니처 모델이 항상, 어, 어떻게 보면은 기본 모델이 나온 이후에 어떤 다음 이제 그 라인업 교체가 되잖아요.
음.
라인업, 라인업을 전체 교체하기 이전에 마지막으로 뭔가 다음 세대로 그 이전하는 거를 미리 살짝 보여주는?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시기에 항상 나왔었어요.
음. 그렇지. 그걸 보여준 다음에 다른 넘버링으로 새 것을 빵 터트리지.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노틸러스 팔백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 나중에 또 시그니처 라인업이 한번 쫙 나왔었고, 그 다음에 팔공오 같은 것도 시그니처가 나온 다음에 바로 이제 다이아몬드로 넘어가는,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전이 됐거든요.
음. 그렇지. 음. 그렇지. 다이아몬드로 나왔지. 어.
지금도 보면은 팔백 다이아몬드 사 세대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또 시그니처가 나왔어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예, 다음 세대를 어떤 예견하는 항상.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어, 기존 일반 버전보다 시그니처 모델이 항상 가격은 뭐 많이 비싸지는 않은데 성능은 상당히 좋아, 좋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미리 맛보는 차세대 비앤더블유 스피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예. 아, 그렇죠. 예, 예. 중간 어떤 브릿지 같은 굉장히 좀 특별한 그런 의미가 있고, 그래서, 어, 하여튼 기존 뭐 일반 모델보다 훨씬 더 추천하고 싶고요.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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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칠공오 에스, 에스투?
예. 예, 예.
칠공오 시그니처 괜찮은 스피커는 분명한 것 같아.
네네. 그렇죠. 김편님은 또, 어, 하베스에 이어서 추천하실 만한 거.
어, 어, 그러면 나는 피엠씨, 피엠씨의 그 이십, 옛날 티비투아이 고 시리즈가 이십로 바뀌면서 한 두 번 또 세대 교체를 해갖고 이십오 아이 모델이 아마 이제 가장 최신 모델인데, 어, 그 중에서 다섯 개 모델이 있거든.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네.
두 개 모델은 이제 스탠드 마운트고 세 개가 이제 플로어 스탠딩인데, 이 가격대 그리고 개인적인 선호도를 생각을 하면 스탠드 마운트 중에선 가장 큰 육 점 오 인치 그 midwoofer를 단 이십이 아이, 이거를, 어, 몇 개월 전서부터 계속 들어보고 있는데, 역시 내가 좋아하는 그 피엠씨 특유의 그 에이티엘 그, 어, 어, 그 깊은 중저음이, 아, 역시 피엠씨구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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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트랜스미션 라인 로딩 방식.
아직 그게 맛이 살아있구나.
예, 예. 네.
그러면서 예전 티비투아이 그 시절하고는 또 다른 게 해상력이, 해상력이 많이 좋아졌어.
예, 마, 많이 좋아졌죠.
음.
트위터 쪽에서 그 퍼포먼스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음.
예. 그 로딩 방식에 있어서도 그 앞쪽으로 빠져나오게 만든 그, 그 부분이 이제 저역 쪽 이제 어떤 노이즈나 이런 것들을 더 감쇄시켜 가지고, 예.
아, 그렇지. 음. 그거를 팍, 팍 줄였고. 라, 라미네어 벤트인가?
좀 라미네어 벤트.
그렇지. 어.
예. 그러니까 저역 쪽 해상도도 좋아지고 전반적으로 좀 해상력 자체가 좋아지고 좀 깔끔해지고, 예.
음. 음. 근데 예전 그 좀 이렇게 마초적인 거 그런 거는 살짝 줄어들었어.
아, 예, 예. 그렇죠.
어, 그거는 살짝 두 개의 해상도와 마초가, 어, 이렇게 동시에 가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
피엠, 예, 예. 음, 쉽지가 않죠.
음.
그러면 너무 좀 그 동시에 가면 이게 너무 좀 중성적이고 약간 좀 애매한, 예, 그 매력이 또 없어지고 그렇죠.
그렇지. 어. 음. 그런데도 이 스탠드 마운트에서 이 육 점 오 인치 midwoofer를 단 한 삼백만 원 내외 이 스피커에서 피엠씨의 지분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저도 뭐 피엠씨 예전 뭐 티비투아이 뭐 이런 시절부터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어, 요즘 피엠씨도 충분히, 예, 많이 좋아졌고요.
음,
어, 뭐 비앤더블유, 뭐, 뭐 그다음에 비비씨 쪽, 뭐 스피커 메이커와 함께 영국에서는 뭐 빼놓을 수 없는 메이커죠.
음, 음, 그렇지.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다 영국 스피커만 얘기했나?
예. 영국 쪽이 좀 많네요. 그 사실 근데 영국 쪽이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좀 인기가 좋은 이유가 우리나라 좀 가정 환경에도 뭐 그런 것도 좀 비슷하고요.
어, 어, 음, 음. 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좀, 어, 가격 대비 성능이 높은 그리고 조그만 규모의 이런 그 제품들이 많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예, 그런 거 추천할 수밖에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이번에도 추천하는 게 또 영국 건데 <laughs> 케프, 예, 예, 케프 엘에스 오십 이제 그게 이제 메타, 메타 버전으로 다시 나왔죠.
어, 케프, 어, 메타, 어, 그렇지.
예, 이 버, 그렇죠.
그게 최신 버전이지. 음,
예, 이게 원래 예전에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블레이드, 블레이드는 뭐 한 삼천만 원 했었나요?
어, 그렇지.
삼천, 사천 이 정도 했던 건데 그거에 이제 미드 레인지로 썼던 그 동축 트위터를, 아, 동축, 어, 유닛을 그대로 <laughs> 그냥 빼내가지고 인클로저 만들어가지고 나온 게 엘에스 오십이잖아요.
음, 음, 유닛을, 어, 음, 음. 그렇지.
예, 그렇죠.
이천십이 년에, 어, 그 코난도 썼었지만, 나 역시도 그거 진짜 쓰면서 되게 아꼈던 스피커였지.
예, 예. 음. <laughs> 저는 이제 하얀색, 하얀색에 또 그 유닛은 그 파란색.
하얀색, 어, 무슨 색깔? 어, 이쁘지?
예. 그래가지고 되게 예, 예뻐가지고 처음에 <laughs> 좀, 예, 좀 예쁜 것도 있었어요.
응, 어, 그죠, 예쁘지?
그러니까 소리도 소리지만, 예.
어, 음,
근데 이제 메타 버전으로 나오면서, 그러니까 메타라는 게 메타 물질을 그러니까 내부에 이제 투입한 거잖아요.
어, 그렇지, 어,
이제 동축 유닛 뒤쪽에 이제 후면 방사파를 굉장히 이제 그 흡수하는 그 비율이 굉장히 높고, 그거를 원래 이제 홍콩에 있는 어떤, 어, 회사에서 개발한 건데, 이제 케프랑 같이 해가지고 협력해서 이제 이 스피커에 맞게끔 그거를 만들어서 투입을 한 거죠.
그렇지. 음, 음. 그, 맞아, 맞아. 어, 음, 음,
그래서 엘에스 오십 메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엘에스 오십에 비해서 보면은 전반적으로 좀 엣지도 좀 잘 살고 저역 쪽도 좀 더 좀 타이트하고 좀 더 깊고 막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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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그 메타 그 버전을 들어보니까 난 에스엠비가 상당히 좋아진 것 같더라고.
예. 예. 예, 맞아요.
음.
예.
아니, 이 케프가 유닛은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네. 예, 잘 만들고 최근 또 몇 년간 좀, 어, 굉장히 많은 좀 기술적인 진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 왔고, 원래 예전부터 비앤더블유도 마찬가지지만, 어, 다인이나 뭐 포컬 이런 데처럼 그러니까 유닛을 직접 만들 수 있는 회사, 예, 이런 회사들의 전 약진 이런 게 좀 두드러진 것 같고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추천한 거 중에 가장 싸요, 사실은 가격대는.
아, 그런가?
예.
어, 한 삼백만 원?
그람도 뭐 제가 알기로는 삼백만 원대고, 어, 비앤더블유 칠공오도 삼백만 원대고 제가 알기로는, 예.
음, 음.
이게 케프 엘에스 오십 메타는 백만 원대죠. <laughs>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아, 이백만 원 언더야? 어, 그 wireless 버전은 물론 더 비싸겠지.
네.
앰프가 들어있으니까.
아, 그거는, 네. 그거는 삼백만 원대.
그거는 한, 아, 그건 삼백만 원대고.
네.
음. 솔직히 wireless KEF 엘에스 오십 wireless 버전을 사, 사면 예산은 상당히 세이브가 되는데, 우리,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왜 떠올리지도 못했냐면, 오디오를 즐겨하는 사람으로서 뭔가 할 게 없잖아.
네. 그렇죠.
그치? 뭐 이렇게 매칭하는 재미도 없고, 나중에 업그레이드 재미 통째로 다 바꿔야 되니까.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성- 생각이 안 떠올랐던 것 같은데, 근데 편의성이나 어떤 그 경제적인 이득을 생각하면 wireless 버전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지.
네. 네. 그렇죠. 이런, 이게 요즘에 좀 wireless 그 스트리밍 스피커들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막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또 이렇게 그 가격대로 어, 패시브 스피커와 스트리밍 앰프 조합도 가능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최근에 저도 질문을 많이 받는 게, 그러니까 케프 엘에스 오십 wireless 투 이걸 사는 게 좋냐, 아니면은 엘에스 오십 뭐 메타에다가 따로 스트리밍 앰프를 매칭해서 듣는 게 좋냐.
음, 음. 메타에다가, 어, 음,
근데 가격대가 비슷해요. 그렇게 두 개를, 두 개를 사느냐, 그냥 하나로 사느냐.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 뭐 다양한 답변이 있을 수 있는데, 네, 그거는 사실 음질도 음질이지만 또 개인적인 뭐 환경, 뭐, 뭐 자기 뭐 성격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굉장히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그렇지. 어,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재밌는 거지, 오디오가.
네.
항상 선택을 해야 되고 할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재밌는 것 같아.
김편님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지금도 요 뒤에 보이시는 요 스피커, 지금 어떻게 이렇게 해야지?
네. 아,
어, 여기, 여기 보이시는 거.
원래 네. 이쪽으로.
어, 이게 이제 내가 한 사 년, 사 년 됐지 벌써?
예.
사 년째 쓰고 있는 그럼, 어, 스캔소닉의 엠비원, 엠비원.
음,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네.
이게 근데 이천십구 년인가에 엠비원 비 버전이 또 나왔고, 그러니까 그 이천십팔 년에 이제 그 이 회사들이 이제 합병을 하면서 그 가무시라는 그 스피커 제작사에 그 B로 시작하는 사람이 이 관여를 하면서 엠비원 비가 됐지.
아, 예. 예. 네네. 네네. 예, 예. 많이 바뀌었죠.
음.
그 가무트라는 회사는 저는 한 십, 십여 년 전에 제가 직접 그 회사 스피커를 한번 써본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 원래 그 대표가 그 당시에는, 지금 바뀌었을 거예요. 원래 대표는 스캔스픽, 스캔소닉이 아니라 <laughs> 스캔스픽, 예, 그 유닛 제조사의 그 엔지니어로 있던 분이었거든요.
음. 빅, 어. 음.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만든 스피커 메이커였는데 저는 그 메이커의 소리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음. 근데 이 스캔스픽이 천구백칠십 년에 만든 브랜드가 스캔소닉이야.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단탁스인가?
예, 단탁스로, 예,
거기가 이제 인수를 했고, 그러다 이제 스캔소닉을 또 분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단탁스가 이 라이도를 또 인수를 한 거지.
예, 예, 인수, 그렇죠.
근데 라이도의 그 헤드 그 엔지니어가 마이클 베런슨, 그래갖고 이제 엠비가 된 거지.
네, 베렌슨. 네,
거기다가 이제 가무트의 그 비엔인가 그 사람이 합류를 하면서 엠비 원 비가 됐는데, 엠비 원 비는 난 못 들어봤는데, 지금 이, 이거 좀 이따 그 뭐 들어볼 기회는 있겠지만은 이게 사 점 오 인치 카본 midwoofer거든.
예, 예, 네, 네, 음, 예, 예, 예.
사 점 오 인치.
구경은 상당히 작은데
음. 근, 어, 근, 음, 카본, 음.
카본을 썼다는 게 굉장히, 예, 매력이죠.
이게 여기서 어떤 유닛 물성이 나오고, 위에 이제 그 리본 tweeter하고 이 밸런스도 잘 맞고, 어, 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스피커 공학적으로 좀 배울 만한, 참고할 만한 그런 스피커가 아닐까 싶어 갖고, 그리고 그렇게 또 안 비싸거든.
네, 음, 네, 네,
이게 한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그 정도.
이백만 원대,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세이브 되는 돈으로 약간 cabling에 좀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요, 어, 스캔소닉 에이치디의 엠비 원, 어, 엠비 원 스탠드 마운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음, 네. 그럼 여기까지 뭐 저도 세 개 추천드렸고 김편님도 세 개.
그러네. 어, 음, 세 개.
예. 일단은 스피커는 요 정도, 그러니까 오백만 원 예산에 어떤 오디오 시스템을 갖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스피커를 일단은, 어, 어, 요 정도 선에서, 어, 쓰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어, 저희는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렇다면은 이제 소스 기기와 앰프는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 그거는 좀 다음 편에서 좀 더, 예, 심도 깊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다음 편에. 어,
이번,
어, 우리가, 어, 지금 카메라를 지금 이 코난이 거금을 들여갖고, 어, 소니 미러리스, 저 모델명이 뭐지?
네. 아, 맞아요. 네. 네. 알파 육천사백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갖고 이게 지금 제대로 녹화가 되고 있는지, 어, 좀 궁금해서 일단 요 부분까지 일 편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앰프 편으로 해서 다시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